자, 염순이가 어, 도토리 나물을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어, 원래 찔레 나물을 좋아했는데 요즘에 식성이 바뀌었어요. 도토리 나무 맛있게 먹고 있는 염순이 모습 카메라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봄에 새싹처럼 올라왔기 때문에 굉장히 잎이 순하고 연한 어, 연두색을 띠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찔레보다는 도토리 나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염순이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자, 자, 봄 새싹을 먹고 있어서 염순이가 굉장히 또 미모가 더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달에 미인대회 나가야 돼요. 우리 염순이 맛있게 먹어야 됩니다. 자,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어요. 자, 또 다음에 맛있게 먹는 모습 찍어 드리겠습니다.